안녕하세요. 산학협력단 연구관리팀에서는 연구비 집행 이것이 궁금하다 시리즈를 유튜브로 제작하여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콘텐츠는 연구수당 관리편입니다. 연구수당은 해당 과제 수행과 관련된 연구책임자 및 참여연구원의 보상, 장려금 지급을 위한 수당으로 해당 과제에 참여하는 연구원에게만 지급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연구수당 집행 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네 가지 사항에 대하여 질의응답의 방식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number one. 연구수당은 일 인 최대 몇 퍼센트까지 수령이 가능한가요? 연구수당은 일 인 최대 칠십 퍼센트 수령 가능합니다. 단, 단독 참여인 과제인 경우 일 인이 전액 수령 가능합니다. 지원기관마다 규정이 상이할 수 있으니 해당 지원기관 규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Question number two. 연구수당은 증액 및 신설이 가능한가요? 연구수당은 증액 및 신설 모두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당초 연구계획서 작성 시 연구수당 계상에 대하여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Question number three. 인건비 또는 학생 인건비 감액 시 반드시 연구수당을 감액해야 하나요? 인건비 및 학생 인건비를 감액하더라도 연구수당 금액이 실집행 인건비의 이십 퍼센트 이내인 경우 감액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이십 퍼센트 초과 시에는 초과 비율만큼 감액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집행 인건비란 내부, 외부, 현물, 미지급, 학생 인건비의 집행금액 합계를 의미합니다. 지원기관마다 규정이 상이할 수 있으니 해당 지원기관 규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Question number four. 연구수당 지급 시기는 어떻게 되나요? 연구수당은 연구 개시 후 삼 개월 이전에는 지급할 수 없습니다. 단, 육 개월 미만의 연구과제는 연구기간의 이분의 일 이후에 지급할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연구수당은 연구기간 동안의 성과를 기준으로 참여연구원의 기여도 평가에 따라 지급합니다. 이런 이유로 과제 종료월의 전액 또는 기간에 비례하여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내드린 내용이 연구수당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